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고추참치라면 고추참치라면이에요. 동원 고추참치라면을 어, 컴, 그 편의점에서 샀어요. 안에는 이렇게 스프와 어, 라면에 넣어 먹는 고추참치가 들어있습니다. 음, 여기다가 라면 스프를 뿌리고 뜨거운 물을 물을 부었어요. 그리고 어, 기다릴게요. 한 삼 분 정도 기다리면 되겠죠? 삼 분 기다리는 동안 어, 지금 햇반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햇반을 좀 가지러 가겠습니다. 햇반을 가지러 가고 있어요. 햇반을 가지고 오고 있어요. 햇반을 가지고 도착했어요. 그리고 가서 숟가락을 가지고 올 거예요. 숟가락을 가지고 왔어요. 숟가락. 구 주년인데 왜 라면 드셈? 음, 라면을 좋아해요. 음. 이게 너무 먹고 싶었는데 어, 이제야 먹네요. 사놓은 지 좀 됐는데. <clears throat> 시련의 상처를 방송으로 이겨냈어요. 어, 그게 가능합니까? 어, 신기하네요. 여러분들 이 라면 처음 보시죠? 어, 동원 고추 참치라면입니다. 신기하죠? 저는 평생 라면만 먹고 살 수도 있어요. 라면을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평생 라면만 먹고 살 수 있는 여자와 결혼하고 싶어요. 그런 여자는 없겠죠? 없어요. 그래서 전 결혼을 못할 거예요. 이거 어느 편의점 가야 되냐고? 세븐일레븐일걸 아마? 우리 호호 듀ங்스님 오십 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Thank you. 근데 라면 이거 겁나 비싸요. 이천이백 원인가? 어, 엄청 비싸요. 저거 맛 없어요. 비싸고 맛없고. 왜 먹는데 그런 이야기를 해요? 응?
아, 난 진짜 이렇게 좀 채팅방에 정말 배려심 없고 생각 없는 사람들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하하호호하님께서 백 개 주시면서 구 주년 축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또 하하호호하님께서 또 별풍선 백 개 주시면서 구 주년 축하. 우리 또 하하호호하님께서 별풍선 백 개 주시면서 구 주년 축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총 삼백 개 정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별하셨다고 하는데, 어, 부디 잘 견뎌내시기 바라고, 어, 파이팅 하세요. 이게 참치가 들어가서 비싸요. 어. 참치 들어있으니까. 사랑한다 말걸. 익었나? 고추 참치라면 고추 참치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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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치. 일단은, 어, 참치를 안 넣고 국물을 한 모금 마셔볼게요. 음. 어, 맵다. 어, 이거 무슨 맛이지 이게? 아, 맵다. 어, 야, 이거 맵다. 와. 어, 맵다, 매워. 어, 눈 왜 그래요? 비절개 눈매 교정했습니다. 음. 먹방 끝나고 얘기해 드릴게요. 좀 먹는데 좀 체하게 하지 마세요. 어제 밥 먹다가 눈 얘기 너무 많이 해서 체했어요. 음. 지금부터는, 어, 좀 먹방에 관련되지 않은 이야기들은 제재를 좀 할게요. 이해해 주세요. 어쩔 수 없어요. 음. 국물이 많이 매워. 그냥, 어, 목이 좀 이렇게 맵다라는, 어, 그런 느낌? 음. 목구멍이 좀 맵다라는 그런 느낌이고, 안에는 진짜로 참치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음. 싹싹 긁어서, 어, 이게, 이게 참치 아닐까? 근데 이게 참치 맞아? 어, 맞네. 참치. 어, 이 참치를 여기서 이렇게 풀어서 먹는 건가 봐. 음, 이렇게 풀어서. 엄청 짤 것 같다고? 한번 먹어볼게요. 잠깐, 마이크 소리. 음. <clears throat> 우리 별이 안녕.
음, 약간, 약간 좀 매운 짬뽕 맛? 어, 약간 좀 매운 짬뽕 맛이에요. 일단 이 면하고 국물은 매운 짬뽕 맛. 어, 우리 별이 안녕. 별이야, 너 혹시 너 서울 올 일 없니? 음. 아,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이다. 음. 음. 요거는 파랑 깍두기랑 그렇게 들어있어요. 음. 김치가 제일 맛있어 보인다고? 아, 아니야. 음. 체한 거 괜찮냐고요? 아, 어제 밥 먹다 체해가지고 오늘은 좀 빡세게 음, 좀 보낼라고. 음. 음, 마이크 이거 백만 원이에요. 뭐 쓰는지는 음, 찾아보세요. 영업 비밀입니다. 예. 근데 찾다 보면 금방 찾으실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오늘 머리를 그냥 흐, 흐트러뜨렸는데 머리가 예쁘네. 그지? 그죠? <clears throat> 신기해. 아우, 아우, 매워. 아우, 으. 어. 아, 목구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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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매워. 아.
와, 진짜 하루에도 수백 번씩 눈 질문, 머리색 질문 받으면 정신 나가겠다. 그렇지 않아요? 그죠? 비제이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와, 필메님 유튜브만 보다가 아프리카 깔아서 왔어요. 필메님 생방송 들어와서 보니까 너무 좋네요. 필메님 사랑해요. 그게 며칠이나 갈까요? 음, 하하호호 하님도 유튜브에서 오셨어요? 유튜브에서 되게 많이 왔구나. 안녕하세요. 음. 근데 여러분들 이런 말씀 죄송한데 그냥 제 모니터에 제 얼굴이 보이잖아요. 이렇게 방송을 하면은. 근데 진짜 좀 잘생긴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예. 죄송해요. 아니 그냥 사람들이 이렇게 가끔씩 이제 여러분들 거울 보면은 어, 나 오늘 좀 예쁜 것 같은데? 아, 오늘 좀 잘생긴 것 같은데? 음, 그럴 때 있잖아요. 음. <clears throat> 오늘 그냥 좀 오늘 좀 그런 것 같아서. 음. <clears throat> 라면이 많이 매워서 그러냐고? 예. 옛날엔 누가 잘생겼다 그러면 부끄러워서 캠도 꺼버렸었는데, 맞아 맞아. 저기 있는 필메 별이라는 친구가 제 방송을 이천팔 년 때부터 봤어요. 그러니까 팔 년을 본 거지, 내 방송을 팔, 구 년 정도 봤는데, 예전에는 제가 캠 방송을 안 했거든요. 게임 방송 했었는데, 이제 애들이 캠 켜달라 그러면은 캠 키고 그 다음에 한 삼 초 있다가 부끄러워서 끄고 그랬어. 응. 방송하는 거 너무 부끄러워서 얼굴 나오는 거. 그랬었는데 지금은 엄청 많이 이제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좀 뻔뻔해졌다 그래야 되나? 어. 필메님이 제일 하얗고 잘생긴 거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엄청 하얗지는 않아요. 어, 원래 엄청 하얬는데 밖에를 안 나가도 집에 이제 조명이 있잖아요. 조명 보면서 얼굴이 타가지고 어. <clears throat> 그때는 성격도 안 좋았다고? 야, 별이야, 지금도 성격이 안 좋다는 소리를 들어. 어?
그때에 비하면 지금은 성격이 천사라고. 그렇지. 막 그때는 그랬어요. 막 그냥 진짜 채팅방에 이렇게 존댓말도 안 했고요. 응, 그냥 그냥 모든 게 다 욕이었어요. 그냥 막 잘생겼어요 그러면은 뭐 알아 이 씨발 새끼야 막 이런 식으로 막 좀 그랬죠. 그러니까 그게 컨셉이 컨셉이 그랬어요. 그러니까 방송 컨셉 자체가 반말 방송이었고 그냥 칭찬을 해줘도 욕, 뭐라고 해도 욕, 그냥 다 욕이었어요. 모든 채팅 한 줄 한 줄에 대한 대답이 어 그러니까 막 잘생겼어요 그래도 욕을 하고 뭐 그냥 다 그런 거. 그러니까 뭐 밥 먹었어요 그러면 안 먹었어 이 씨발로마 약간 막 진짜 약간 좀 그냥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이었어요. 예. 그랬는데 지금은 좀 많이 바뀌었죠. 음. 그러다가 이제 어, 어, 좀 많이 바뀌었어요. 그때 왜냐면 게임할 때였는데 저희 게임 길드가 그런, 그런 컨셉이었어요. 컨셉이 악당, 어, 게임상에서 막 이제 막 그 피브이피라 그래서 플레이, 플레이어 대 플레이어 약간 이런 거 애들이랑 싸울 때 막 다, 막 다 패고 다니고 막, 어, 악당. 어. 아, 우리 요다 안녕. 요다야, 너 오늘 뭐하니? 너. 아. 어, 야, 밥 말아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그리고 라면 면발보다 밥 말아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 음, 오늘 집에 있다고? 집이 가까우면 우리 집에서 노래나 같이 하자고 하려고 그랬는데 집이 머니까 너무 아쉽다. 음. 조말론 미모사 왜 아직 집에 있어요? 저거 택배를 보내줘야 되는데 어, 귀찮아가지고. 야, 별이야, 저거 조말론 미모사 저거 네 거야. 어, 네 건데 저기 뭐냐, 너 서울 올 일 없냐? 서울 와서 저기 좀 퀵으로, 어, 퀵으로 어떻게 안 될까? 오빠가 택배를 보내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음, 서울 올 일 없니? 택배 보내기가 너무 귀찮아. 음. 서울 올 일 없다고? 그래? 그럼 내가 쓸까?
아, 택배 보내기가 너무 귀찮아. 아우, 참치도 맛있네. 입에서 참치가 씹힌다. 그지? 머리색 예쁘지? 뭔가 신비롭지 않아? 그레이하고 갈색이 섞인 색깔. 뒤에 케이크 안 먹냐고? 저거는 장식용이지. 음. 저거 어차피 썩지도 않아 이거. 음. 회사에서 하루 종일 택배 매일 기다린다고? 아, 이런. 아, 그럼 보내줘야겠네. 아, 근데 편의점 가기도 귀찮단 말이야. 여기 나는 집 밖에 안 나가서 편의점도 그냥 전화하면 다 와. 천 원만 주면은 다 배달해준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나갈 필요가 없어. 그래, 밥 먹는데 눈 얘기 좀 그만하세요. 중간에 들어왔을까봐 다시 한번 말합니다. 음, 지금부터 눈 얘기하면 블랙하겠습니다. 방송 먹방 끝나고 좀 얘기하자. 밥 먹다 체하겠다, 체하겠어. 계속 그 눈 얘기만 하면 좋아요, 양동이님? 어? 눈치가 없는 거야, 진짜? 몇 번 이렇게 채팅을 해서 내가 씹으면은 아, 지금 이야기하기 싫은가 보다. 좀 이따 이야기해야지. 그래도 되는 거잖아. 눈치가 없는 거야, 뭐야? 응? 밥 먹다 체하겠어 라고 이야기했는데 또 이렇게 이야기하는 애들은 블랙을 합니다. 예. 일부러 그러는 거기 때문에 저렇게 일부러 저런 애들이 있어요. 체하라고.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방문택, 방문택배는 뭐야? 방문택배는 뭐예요? 물건 주고 주소만 이야기해주면 알아서 보내줘요? <clears throat> 택배 전화 예약하면 기사님이 가지고. 우와!
아, 포장은 해놔야 돼? 아, 그러면 좀, 아, 그건 좀, 야, 근데 향수인데 가다 깨질 수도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아이, 또, 야, 퀵으로 또 저기 보내기에는, 퀵으로 저기, 뭐야, 별이 저거 어디냐, 저거 주소. 별이가 어디야? 저기 충남, 아산. 야, 충남 아산까지 퀵을 보낼 수는 없잖아. 뽁뽁이에 돌돌돌, 뽁뽁이가 어딨어, 우리 집에? 아, 어, 집에 뭐 누나라도 있고 뭐 여자라도 있으면은 그 브라자에 있는 뽕으로 이렇게 둘러싸가지고 보내면 되는데, 아, 혼자 사니까 뭐 그런 것도 없고. 어, 요다가 우리 집에 많은데 뭐 뽕? 신문지 없지 우리 집에. 우체국 가는 게 빠르다고? 오늘 머리 무슨 머리 스타일이세요? 오늘 머리 음... 자다 일어난 듯한 부시시한 남자친구 컨셉? 와, 국물 진짜 맵다 근데. 어, 별이가 서울을 온다고? 언제 언제? 야, 근데 올 일이 있어 별이야? 서울 올 일이 있어? 음. 십사 일인가 십삼 일날. 와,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 이 고추 참치를 먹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요거 먹어보셨습니까? 여러분들? 뚱커. 어, 십사 일인가 십삼 일날 아는 언니 결혼식 간다고. 음, 아이스크림이 집에 없다. 다 먹었어. 음. 어, 야, 이제, 이제 얘기해 줄게요. 그, 유튜브 여러분들도 궁금하실 테니까. 눈매, 비절개 눈매 교정을 작년에 했었는데, 다 풀렸어요. 이게 칼을 쓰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찝어놓는 건데, 시간이 지나면 풀려요. 그래가지고 일 년 정도 지나가지고 풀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묶어놨어요. 그래서 눈에 여기 멍이 든 거예요. 음. 아, 그거를 뭐 계속 물어봐. 그냥 봐도 아는 거를 갖다가. 음?
어, 아무튼 뚱커입니다. 어. 고추참치 이거 세븐일레븐에서 샀어요. 세븐일레븐이 맞을 거예요. 세븐일레븐에 가면은, 근데 좀 비싸요. 참치가 들어가서. 아, 빨대가 너무 크죠? 그죠? 음. 잘 서 있다고? 빨대가? 하여튼 요다 저거 변태 저거 변태 같은 년. 그래서 좋아. 라면 용기가 얼굴만 하다고요? 무슨 소리예요? <clears throat> 그런가? 음. 얼굴이 크다는 거죠? 죄송합니다. 엄마 아빠가 그렇게 만들어줬어요. 필메님 맨날 집에만 있어요? 어, 저 밖에를 잘 안 나가요. 거의 집에 처박혀 있는 스타일. 음, 뭐 가는 데가 있다면은 방송 끝나고 뭐 포장마차 가서 소주 한잔 하는 거. 그거 아니면은 나갈 일이 없어요. 눈썹 다듬는 팁은 유튜브에 있습니다. 필메님 애쉬로 염색하면 머리 색깔 이 주면 다 빠지지 않는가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아닌가? 알고 있는 걸 나한테 왜 물어봐. 내가 뭐 미용사도 아니고. 필메형 눈이 슈기 닮았어요. 에? 비제이 슈기님하고 나하고 눈이 닮았다고? 슈기님하고 나하고 눈이 닮았다고? 에이 설마. 슈기? 슈기. 슈기. 아무튼 유튜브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